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병오년이 시작이 됐는데 오늘은 어떤 여자와 이제 결혼을 하면 좋은지, 또 이미 결혼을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내 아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하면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흔히 말하는 결혼하기 좋은 진국인 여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안 하면, 제가 항상 그 반대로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걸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어떤 걸 안 하면 의미 있는 사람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자신에게 관대한 사람이냐 아니냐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관대할수록 조금 이제 피해야 되는 사람인 거죠. 이거는 이제 남녀를 불문하고 다 마찬가지기는 하지만 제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진국인 사람이라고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신에게는 엄격한데 남에게는 관대한 사람들이더라고요. 나의 일이나 나의 업무나 내가 해내야 되는 것, 내가 해 나가는 것. 부부 사이에서는 제일 대표적인 게 자산을 축적해 나가고 미래를 준비하고 아이를 키우고 이런 행동들이죠. 근데 이런 행동들일 때 계속해서 자신에게 기준을 관대하게 두면서 다른 가족이나 내 배우자에게는 굉장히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가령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아내가 있는데 아내가 남편한테는 육아를 할 때 굉장히 타이트하게 얘기를 해요. 절대 TV도 틀지 마라, 핸드폰도 보지 마라, 아이를 키울 때 이런 이런 거 하지 마라, 막 이런 걸 엄청 타이트하게 하는데, 막상 남편이 아이를 보다가 직장에 나가거나 아니면 다른 일이 있어서 나가면 본인은 이제 편하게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죠. 그리고 또 실제로 제가 이제 사건하면서 간혹 이제 보게 되는 케이스들이 뭐가 있냐면은, 장인어른이나 장모님 또는 시아버지나 시어머님에게 아이를 맡기는 케이스들이 있는데, 본인이 아이를 키울 때는 이제 그렇게 못하지만 예를 들면 장인어른이나 장모님 또 아니면 시아버지나 시어머니에게는 이런 거 해주세요, 왜 이렇게 잘 못 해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엄격하게 보는 분들이 있어요. 나에게 관대하고 타인에게 엄격한 그런 스타일들은 실제로는 자기 자신이 그 일을 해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타인을 보는 기준만 높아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결혼 생활을 할 때 무의식적으로 주변을 보면서 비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나에게 엄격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내가 왜 약간 좀 부족하지? 내가 모자란 부분이 뭐지? 이런 부분을 고민하는 자기 성찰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주로 객관화와도 연결되고 여러 가지 종합적인 그 지능, 사회적 지능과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에게 관대하냐 아니냐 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는 험담을 하지 않는 사람인데 이것도 이제 부부 생활하면 굉장히 많이 접하게 됩니다. 주변 가족들을 험담한다거나 아니면 내 아주 가까운 지인들을 험담한다거나, 그리고 여성들의 경우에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보통 이제 모임이 형성이 되면은 약간 이렇게 무리가 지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고, 친함의 표현 또는 친밀감의 표현으로 이야기를 나누다가 타인을 같이 험담을 하는 이런 문화를 갖고 있는 여성분들도 있더라고요. 당연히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험담에 대해서 굉장히 무뎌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다른 사람을 험담을 하면서도 이거에 대해서 죄책감을 갖는다거나 이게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업무를 하다 보면은 타인을 험담을 한다는 걸 저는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여러 가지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일단은 첫 번째는 무의식적으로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나오는 표현들이기 때문에 이 비교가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이 비교를 한다는 거는 제가 계속해서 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데, 타인을 험담한다는 것 자체가 난 그렇지 않아, 그리고 저 사람은 잘못됐어, 이런 식의 이제 사고를 내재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비교나 서열의식 같은 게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공통적으로 경험을 하는 게, 타인을 쉽게 쉽게 험담을 하는 경우는 무엇보다 본인이 아직 그 수준에 이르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과대평가하고 있는 경우들도 많았고, 남의 험담을 계속해서 쉽게 하는 사람일수록 당연히 이제 주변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로 모이게 되겠죠. 같이 험담을 하는 케이스들이 많아질 테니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모이다 보면은 정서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처음에는 친밀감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또는 친해지기 위해서 같이 욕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욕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긍정적인 일보다는 좀 부정적인 일들에 초점을 맞추는 사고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부정적인 일들을 계속해서 말하고 뭐 누구 타인에 대해 얘기할 때 부정적인 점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절대로 긍정적인 부분을 발견하거나 이걸 통해서 자신이 나아지는데 활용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냥 개인적으로도 뭐 남의 뒷담화를 너무 쉽게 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경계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또 남의 뒷담화를 자주 한다는 거는 남의 노력이나 남의 행동을 쉽게 판단한다는 것 자체가 종합적인 관점이나 깊은 관점으로 사고하지 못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누군가가 잘못했는데 비난을 할 수는 있어요. 그건 비난이나 비판을 할 수도 있고 뒷담화를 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사람마다 어떤 상황이 있고 어떤 그 행동을 하게 된 어떤 연유 같은 게 있단 말이죠. 근데 뒷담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표면적으로 접근해서 판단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특별한 일이 있어서 그랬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떤 뭐 잘못된 행동을 했다고 하더라도. 가령 어떤 사람이 누구를 욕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당연히 욕은 잘못된 행동이지만 욕을 하는 행동에서도 배경 상황에 따라서 그 다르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가 먼저 욕을 해서 순간적으로 분노해서 반응으로서 욕이 나왔을 수도 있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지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를 들면 누군가에게 그 욕을 이제 전달하려는 느낌보다는 순간적으로 너무 놀라서 욕을 하는 뭐 그런 경우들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보고 아, 이런 상황일 수도 있겠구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누군가를 그렇게까지 뒷담화할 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냥 표면적, 단편적으로만 해석을 하면 아, 잘못했네 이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고 쉽게 재단할 수 있지만, 사람의 삶이라는 게 그렇게 쉽게 재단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항상 이제 아, 저 사람도 나름의 무슨 사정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사실은 결혼 생활에서도 훨씬 더 부드럽게 어떤 문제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거예요. 가령 내 배우자가 무언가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 그 배우자가 잘못했던 것들 얘기는 해주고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해결하려고 노력은 해야 되겠지만, 아, 그럴 수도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행복한 결혼 생활의 시작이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리면은 계속해서 싸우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남의 뒷담화를 쉽게 한다는 거는 내 남편이나 내 배우자의 뒷담화를 쉽게 할 수도 있다는 뜻인데다가 그 쉽게 뒷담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의 종합적인 상황이나 종합적인 어떤 관점을 흡수하지 못했다, 단편적으로 바라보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행복한 결혼 생활에는 정반대인 거죠. 실제로 경험하지 않은 사건이든 실제로 경험한 사건이든 누군가를 쉽게 비난하고 쉽게 화내고 쉽게 재단하는 사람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여자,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거를 필요가 있겠죠. 뭐 부부 생활을 하든 아니면 일반적인 사회생활을 하든 아니면 직업, 업으로서 무언가를 하든 사람은 실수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실수에 대해서 제대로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지 건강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역사에서 수많은 문제가 자신의 실수를 덮기 위해서 사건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저희 업에서도 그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처음에는 경미한 실수로 시작을 합니다. 이 경미한 실수로 시작을 하지만 이거를 계속해서 덮으려고 하다가 커지는 그런 케이스들이 꽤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법이나 이런 거는 한 번 하면 계속해서 불법을 부릅니다. 불법적인 행위를 또 감추기 위해서 또 불법적인 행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이거를 일반적인 뭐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서 좀 적용을 해보면은 내가 실수를 인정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무언가를 잘못했다는 걸 인정할 줄 아는 사람들은 첫 번째, 그 실수를 수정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잘못해서 타인의 인정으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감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타인의 시선을 감내할 수 있다. 이것 자체가 굉장히 건강하고 건전한 마인드를 가진 사람일 가능성이 높고, 주변의 어떤 시선이나 주변의 어떤 잘못된 견해에도 물들지 않고 결혼 생활을 잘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뭐 예를 들면 부부간의 싸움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없을 수가 없는데 내가 무언가 했을 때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먼저 하면 사실은 금방 끝나는 문제도 실제로 제가 부부싸움을 많이 보다 보면은 그 실수를 인정하지 못해서 끝까지 가는 케이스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은, 아, 자신의 실수를 평소에 뭐 연애할 때 발견했는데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고 하면은 꼭 이런 여자를 한번 잡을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당연히 남자도 마찬가지고요. 오늘은 꼭 뭐 잡아야 하는 사람인데 저는 반대로 항상 생각한다고 했죠. 요런 걸 안 하면 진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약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첫 번째는 자신에게만 관대하지 않은지, 관대 안 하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험담을 안 하면 진국인 여자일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근데 세 번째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할 줄 알면은 진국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요런 거를 이제 보통 뭐 결혼 생활 전에 연애할 때부터 조금 체크를 해본다고 하면은 좋은 배우자를 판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결혼을 이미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만약에 내 배우자가 무언가 잘못했을 때 잘못했어 이런 얘기를 한다던가, 오히려 남편보다는 자신에게 엄격해서 자신이 굉장히 노력하려고 애쓰는 그런 사람을 만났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오늘 영상을 보시고 감사하다, 고맙다 이런 말도 한번 해주시고 또 사랑한다 이런 말도 해주시면은 신년부터 좋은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